경북도가 주최하고 경북문화재단 콘텐츠진흥원이 주관하는 글로벌K스토리 페스티벌이 22일부터 23일까지 이틀간 안동 문화예술의전당에서 개최됐습니다. K스토리 IP의 무한 확장을 주제로 한 이번 페스티벌은 문화와 역사 자원이 풍부한 경북에서 스토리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색하고 경북의 스토리가 세계로 뻗어갈 수 있는 지혜를 모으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개회식은 드라마 스카이캐슬 OST를 부른 가수 하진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이철우 도지사의 환영사, 김동호 전 부산국제영화제 명예집행위원장과 김인규 전 KBS 사장의 축사와 함께 21회째를 맞이하는 경북 영상 콘텐츠 시나리오 공모전 시상, 개회 선포 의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메인 강연으로는 경북 시나리오 공모전 출신 작가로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 마인 등으로 유명한 백미경 작가가 콘텐츠 창작을 꿈꾸는 그대들에게를 주제로 지역 창작자들과 소통했습니다. 또 CJ문화재단 크리에이티브 마인즈의 조용신 예술감독과 뮤지컬 미스사이공2 역을 맡았던 마이클 리 배우, 영화 범죄도시 강윤성 감독이 지역 예비 창작자들과 OTT 시대 K글로벌 진출 사례 등에 대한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이와 함께 공모전 등을 통해 선정된 10편의 지역 우수 작가들이 국내 유수의 영화 드라마 제작사 관계자들과 현장에서 직접 만나 작품을 설명하고 제작을 위한 비즈매칭 기회도 제공했습니다. 행사 이튿날에는 JTBC 드라마 제작사인 스튜디오 룰루랄라의 김소정 총괄 제작자와 인문 콘텐츠학회 박치환 한국외대 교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제작사인 ENA 윤용필 대표 등이 참석해 스토리 IP의 글로벌 진출 비즈니스 전략과 지역 스토리 산업의 발전 방안에 대해 포럼을 진행했습니다. 이외에도 전남정보 문화산업진흥원과 연계한 웹툰 작품과 백미경 작가 작품 전시, 창작자들을 위한 저작권 관련 자문과 정보 제공 등의 프로그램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한국 지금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K-팝 모든 것이 세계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류라 불리는데 한류의 보고가 우리 경상북도입니다. 보고는 뭐냐? 스토리인데 스토리를 잘 만들어서 영화를 만들든 메타버스 영화제를 하든 또 웹툰을 만들든 뭐든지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스토리를 잘 만들어서 세계로 나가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예.
스토리의 중요성은 계속 갈수록 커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K-콘텐츠의 위력이 거세진 상황에서 그 중심에 스토리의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스토리의 힘을 우리 경북에서 찾고 가능성을 탐색하기 위해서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을 통해서 좀 어떤 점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예, 경북에서 활동하시는 창작자 혹은 예비 창작가들의 작품들이 콘텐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과 만나가지고 좀 더 좋은 작품으로 제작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침체기였다기보다 작가를 그만두고 학원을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작가를 다시 시작하겠다고 마음먹고 공모전을 이렇게 검색을 하는데 경북콘텐츠진흥원에서 하는 공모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운명 같았어요. 또 그게 마침 저작권을 작가한테 주는 공모전이 아주 굉장히 그런 공모전이 잘 없는데, 그래서 그게 당선이 되고 그걸 SBS에 제가 또 냈거든요. 근데 그게 당선이 돼서 그게 이제 강구 이야기라고 드라마가 되면서 이제 제가 입봉을 하게 됐죠, 사실은. 네.
이제 성공하셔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또 지역 이제 작가들 또 이제 많이 그 백미경 작가님 많이 바라보시고 계신 지역 작가들도 와서 이제 강의도 듣고 또 꿈도 키우고 할 텐데 이번 축제에 좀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세요?
성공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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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저도 지역 출신이고 상당히 많은 기간을 서울이 아닌 대구에서 살았어요. 전 대학도 대구에서 나왔고 중고등학교 다 대구에서 졸업한 사람이라 지금 그 당시에 참 서울 집약적으로 이렇게 작가 양성이 돼 있는 상황에서 작가가 되기 되게 힘들었는데, 분명히 이 지역에도 훌륭한 창작자가 될 만한 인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충분히. 그래서 제가 오늘 와가지고 왜 좀 그분들 중에 누군가는 저보다 훨씬 훌륭한 작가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좋은 inspiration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왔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그 이 페스티벌의 이제 결과, 이제 목적은 어쨌든 경북의 콘텐츠가 조금 더 스토리, 이제 산업적으로 확장되기를 기대하면서 이제 만들어졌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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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북의 콘텐츠가 좀 더 이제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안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laughs> 좋은 작가나 감독, 연출이 지금 사실은 K 컨텐츠가 글로벌 컨텐츠가 되는 그 링크가 되게 굉장히 짧아졌기 때문에 좋은 작가가 되면 K 컨텐츠를 잘 쓰는 작가가 되면은 글로벌로도 성공할 수 있는 작가가 되는 거니까 좋은 창작자를 양성하는 펀더멘탈을 많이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보다 더 나은 작가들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